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인덕원에 분양 공고가 곧 나올 힐스테이트 1군 브랜드 민간임대 아파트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굉장히 핫한 그런 투자처로 뜨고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도 많을 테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일단 현재까지 오픈된 정보로 좀 영상을 좀 설명을 드리고 추후에 자세한 정보가 업데이트가 되면은 다시 영상을 또 찍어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까지 오픈된 내용으로는 여기 보시면은 민간임대 주택이고요. 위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네이버 지도로 보여드릴 건데 경기도 의왕시 포일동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우리가 잘 아는 인덕원이고요. 인덕원에는 제가 이제 다음 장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굉장한 교통호재가 있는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하 5층에서 지상 28층 총 아파트 351개의 세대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평형대별로 이렇게 보시면 74형 같은 경우가 51, 64A가 75세대, 64B가 150, 그리고 50A가 75세대에서 총 351개 세대의 아파트가 들어오게 된다 보시면 되고, 조금 다만 아쉬운 거는 국민평형이라고 불리는 84형이 이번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그렇기 때문에 아마 가장 인기가 좋은 거는 74A가 가장 인기가 좋고 이렇게 순서대로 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입지를 보시면 입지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가 이제 인덕원역이고요. 이 위쪽이 이제 우리가 지정타라고 알고 있는 과천지식정보타운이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밑쪽으로는 여기가 이제 평촌, 학군이 좋은 일기 신도시 중 하나인 평촌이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분양이 나올 민간임대 아파트 입지는 어디냐면 여기 인덕원 선을 기준으로 해서 인덕원역을 기준으로 해서 우측으로 이렇게 조금만 내려오면 이제 인덕원의 의왕의 대장 아파트죠. 엘센트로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끝쪽에 보시면 이렇게 빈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 힐스테이트 민간임대 아파트가 분양을 하게 된다. 요 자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추후 시세는 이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아파트가 바로 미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왜냐면은 나머지 이제 이쪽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구축이고 신축을 비교할 수 있는 아파트는 이 푸르지오 엘센트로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아마 이거랑 거의 어깨를 나란히 해서 시세를 같이 가게 될 거다. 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인덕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왜 핫하냐, 이제 여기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교통이 굉장히 여기는 굉장한 노선들이 이제 앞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인덕원이 사실 4호선 하나만 뭐 지나가는 그런 정도의 역이었는데, 그리고 뭐 과천에 약간 밑에 있는 그 평촌과 과천의 중간 사이에 있는 그런 인덕원이라고 다 알고 계시는데, 여기가 왜 핫해지냐, 일단은 GTX-C가 확정이 돼 있죠, 인덕원이. 그래서 이게 이제 작년에 발표가 나서 굉장히 인덕원 근처 아파트들이 굉장히 점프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게 너무 올라갔다가 약간은 빠져 있는 상태다. 하지만 예전에 비하면 그래도 많이 가격이 올라가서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GTX-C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맨 밑에 남쪽 수원역으로 해서 저 위쪽으로는 의정부를 지나서 양주 덕정까지 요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 뭐 이 GTX-C 라인을 따라서 의정부 같은 경우도 거의 뭐 9억 10억에 육박하고 있고, 수원 같은 경우도 굉장히 아파트 시세가 많이 올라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있는 인덕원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두 번째 이슈는 이 월곶 판교선입니다. 우리가 흔히 월판선이라고 부르는 노선인데 이게 왜 중요하냐, 바로 판교를 끼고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자 이제 송도에서 월곶 지나서 월교에서 광명을 지나서 자 판교까지 이렇게 오게 되는데, 이쪽에 이제 시흥도 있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다들 아시다시피 자, GTX-C 같은 경우에는 양질의 우리 최고의 일자리가 있는 양재와 삼성 쪽을 지나가게 되죠. 그런데 이 월곶 판교선은 제2의 일자리가 있는 판교를 지나가게 된다. 그래서 제1의 지역인 강남과 제2의 일자리인 판교까지 이렇게 다 접근이 가능한 입지의 신축 아파트다. 이렇기 때문에 인덕원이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는 26년도 개통 예정인 인동선이 있습니다. 인동선은 뭐냐면 말 그대로 인덕원을 출발해서 동탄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고, 동탄에는 또 뭐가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삼성 일자리가 많이 포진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이 교통과 직주 근접인 측면에서 인덕원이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노른자 입지예요. 그런데 그 인덕원 근처가 사실 대부분 구축들이 많은데 그런 구축들을 제외하고 신축이 거의 없는데, 얘가 제가 지금 보면 요거 사용 승인일을 10년으로 지금 솔팅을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 주변에 보시면은 뜨는 게 몇 개 없어요. 이쪽 밑에 쪽에 있고 이쪽 왼쪽에 있고 더샵, 이 평촌 대장이죠. 평촌 더샵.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가 있는데 여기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아마 시세는 요 단지들과 어깨가 막 비슷하게 갈 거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민간임대 같은 경우는 왜 장점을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리냐면, 일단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거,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약간 전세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흔히 지금 전세를 살게 되면은 다른 집에 전세를 얻어서 이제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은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고 뭐 취득세라던가 보유세, 세금을 안 내게 돼요. 그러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전세를 많이 이제 살고 있고 전세 대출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장점으로 살고 있는데, 자, 이게 왜 좋냐면 민간임대 같은 경우에는 전세권을 내가 계약을 해서 살다가 나중에 예를 들어서 이게 10년이다 기간이 10년이 지난 다음에 분양을 받게 돼요.
근데 이 분양 우선권을 부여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계약을 하고 분양을 받고 싶으면 전세로 10년 동안 쭉 살다가 10년이 뒤한 시점에 분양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다 중요한 건 뭐냐면, 자, 분양 확정가, 확정 분양가라고 하죠. 분양가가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민간임대가 핫했던 신광교 제일풍경채, 그리고 롯데 수지, 그리고 롯데 도봉까지 해서 이 전부 다 이렇게 나왔었어요. 분양 우선권을 주고 분양가도 확정으로 해서 계약자들에게 알려준다. 이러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민간임대가 굉장히 이제 주택수 포함도 안 되고 어떤 규제적인 측면에서 자유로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좋은데, 이런 측면을 아마 이번에도 다 만족을 할 것이다. 이런 게 굉장히 장점이고, 다 이제 연관되는 내용인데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취득세라던가 재산세, 그러니까 계약을 할 당시입니다. 종부세 등의 보유세가 없어요. 이 10년까지는. 이때까지는 내 집이 아니고 이때부터만 내 집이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아무리 오래 살아도 10년 동안 살아도 전혀 이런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세금의 압박이 없습니다. 그리고 10년 뒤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이제 안내가 만약에 이제 내가 합격이 되면은 계약 당첨이 되면은 안내 받을 그 확정 분양가로 10년 뒤에 저렴하게 입주가 가능하다. 뭐 아무리 봐도 지금부터 공사를 하고 하면은 한 2024년 정도나 25년도쯤에 입주를 할 텐데, 입주를 해서 10년 동안 전세로 살다가 예를 들어서 10년 뒤에 들어가면 2035년쯤이 되겠죠. 이때쯤에 확정 분양가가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가격으로 들어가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2035년도에 과천이라던가 아까 그 옆에 있던 엘센트로 푸르지오 같은 가격이 지금의 뭐 16억, 17억을 유지할 것이냐, 아니겠죠. 뭐 아무리 못해도 뭐 나라가 망하지 않는 이상 뭐 20억은 훨씬 넘어가겠죠. 그런데 이번에 만약 확정 분양가가 만약에 뭐 한 15억 선에 나왔다. 그러면 이런 시세 차익을 충분히 노릴 수가 있는 그런 좋은 투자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조금 더 디테일한 상황들은 나중에 이제 공고가 나온다거나 공고 전에 조금 더 이제 인터넷 상으로라던가 홈페이지 상에 정보가 나오게 되면은 또 업데이트를 해서 여러분께 영상을 찍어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